이백 개 정도? 딱 이백 개구나. 아, 딱은 아니고. 그럼 여기다가 사탕을 심어놓고, 어차피 물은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 알아서 줄 거고요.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, 어, 주네. 어? 기름이 없어? 왜 이러지? 어? 사탕이 없다. 왜지? 아, 너무 많이 할 순 없는 건가? 음, 나 퀘스트가 지금 그러면, 아, 이거 백 개까지밖에 안 되는데 내가 지금 되게 많이 했나 보다. 그러면 이거 팔십칠 개. 이거 꽃은 따로 저기다가 해놨기 때문에 안 해도 되고요. 감자 지금 하고 있고, 레드, 저게 뭐지? 레드? 레드? 본 거 같은데? 얘 아닌가? 아닌데? 퀘스트는 위에 이거 퀘스트라고 뜨거든요? 얘가 아닌가 보다. 응? 퀘스트가 감자밖에 없어? 잠깐만. 음. 아, 저거 물고기구나. 물고기고, 돼지고. 아, 심을 게 없네요. 심을 게... <laughs> 그럼 나 뭐 심지? 음, 그래도 뭘 심긴 해야 되는데. 값이 제일 많이 나가는 걸로 해서 하면은 값 이백사십구, 팔백칠십삼 수박? 수박이 어? 팔백육십. 헉! K 나왔다, K. 아, 해바라기. 헉! 아, 맞아. 옥수수가 원래 돈 진짜 잘 벌려요. 옥수수. 옆에다가 저 옆에 옥수수 밭을 아예 해놨거든요. 옥수수가 비싼데 돈이 벌릴 때 진짜 장난 아니게 확 벌려가지고 옥수수 추천합니다. 어, 다 썼어? <laughs> 나머지 그냥 손으로 메꾸자.
내 고양이 어딨지? 저기 있네? 애 숨어서 안 보인다. 사진이나 찍을까? 아, 또 밤이네. 밤에 사진 찍으면 되게 그런데. 이렇게 해놓고. <laughs> 이쁜데? 나비까지. 자, 가서. 어, 귀여워. 쫓아오는 거 봐. <laughs> 아, 너무 귀엽네. 음, 겨울로 바뀌었네요. 어? 멈췄다. 그새 그쳤네. 밥도 다 먹었어? 아, 여기 물은 안 준 거야? <laughs> 물 안 주고 바로 겨울이 왔네요. 음, 아직 멀었다. 아, 물 주는 게 제일 힘들어서. 물 주는 그거 없나? 스프링클러가 이거 하나인데 이게 정말 쓸모가 없어서. 이게 스프링클러였으면 좋겠다. 아니, 스프링클러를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. 아니, 스프링클러를 <laughs> 만들다 말아가지고 저걸 그때 한번 시험삼아 설치했더니 밭 하나하나밖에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왜 <laughs> 이렇게 만들었지? 약간 좀, 아, 이거 너무 편하다. 건너다니니까. 이렇게 옥수수 레벨업. 어, 나도 레벨업. <laughs> 나도 레벨업 했다. 이게 어, 레벨이 어디까지 있더라? 되게 높은 것 같은데? 이게 농장 레벨이 따로 있고 제 개인 레벨이 따로 있더라고요. 저는 이십이고 농장은 이십사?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원래 합쳤던 것 같았는데 갑자기 바뀌어가지고. 우와, 이게 뭐, 아, 아스파라거스구나. 어, 파가 인기가 지금 옥수수는 못하고 제일 값이 많이 나가는 게 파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. <gasps> 크다. 오, 벼 아닌가, 벼? 벼가 원래 저렇게 큰가?
파 심어야지. 아, 나 물도 줘야 된다. <gasps> 저쪽에, 그럼 저쪽에도 물 줘야 된다는 소린데? 그래도 트랙터가 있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문제는 이것도 계속 하다 보면 좀 힘들어서. <laughs> 아니야, 그래도 트랙터 있는 것만으로도 좀 그냥 긍정적이게 생각해야지. <laughs> 이거 없었으면 진짜 이거 그냥 하나하나 다 하고 다녀야 되는데 얘는 왜 없지? 이거 뭐 심었던 자리지? 그냥 이거 하나 할게요. 지금 없어서 이렇게 하고. 이야, 아직 물 안 떴지? 어, 다행이다. 아직 안 떴고. 여기 일단 동물, 뭐 식물은 나중에 하고요. 일단 얘네들한테 이것부터 하고. 아, 이거 한 번 해야겠다. 됐고. 애들이 밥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난 지금 누가 뛰어오나 했더니 고양이였구나. 고양이 이름 지어줘야 되나? <laughs> 아, 이거 다 안 되겠다. 우유가 생각보다 잘 안 나와서. 여기는, 아, 이거다. 황금. 황금트리. <laughs> 저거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, 아, 물 줘야 돼. 와, 진짜 비 계속 내렸으면 좋겠다. <laughs> 근데 문제는 화단에는 비를 안 주니까 굳이. 어, 이상하네? 이거 없었, 없었거든요? 얘도 없었는데? 이게 업데이트 되면서 자연적으로 저런 게 생겨날 수 있나? 뭐지? 그리고 물 그래픽이 좀 좋아진 것 같아요. 원래 저 정도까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래픽이 좀 좋아진 것 같다.
꽃을 왜 이렇게 많이 심은 거야? <laughs> 진짜 와, 부자 되겠네. 아니 진짜 예전에 제가 이거 했을 때 엄청 신났었나 봐요. 여기저기 다 심어놨어. <laughs> 지금 난 너무 귀찮아. 근데 없애진 않을 거고요. <laughs> 없애더라도 좀 이쁘게 해놓은 다음에 뭘 없애야 되는데, 아까 보니까 집도 막 할 수 있고 집도 꾸며야 되는데 이것저것 하려고 보면은 꼭 나중에 못하는 경우가 또 생겨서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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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아니고 땅콩. 이게 돈 버는 그거기 때문에 이거 볼 수 있는데 내가 얼마나 갖고 있나? 응, 아 여기 있지. 인벤토리. 가지가 많구나. 가지만, 가지만 엄청 많은데요? 여기다 팔면 가지가 좀 줄나? 어, 줄었다. 그럼 혹시 이것도 포함이 되는 건가? 지금 구십이 개. 아, 이건 사과구나. 어, 사과 팔지 말고 이거 잼 만들어야 되는데. 아, 이건, 이건 아닌 것 같은데? 저건 얻어내는 퀘스트가 저러고 언제 될까? 여기 애들 쫄쫄 굶고 있었네. 우와, 여기 물. <laughs> 이거 뭐야? 물이 왜 여기 뚫려 있어? 업데이트가 희한하게 됐다. 아, 그리고 이제 여기에요. 여기는 꽃이 엄청 많아요. 여기 그냥 아예 꽃 정원으로 만들었거든요. <laughs> 장난 아니죠? 여기 앞에 가보면은 저기까지 다 꽃이에요. 와, 이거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이쁘다. 이쁘다, 진짜. 뭔가, 어, 나름 그래도 좀 꾸민 것 같은데? <laughs> 뭔가 잘 꾸몄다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요. 그냥 진짜 그냥 꾸몄네. 뭐가 많다.
물 언제 줘? 그래서 제가 저쪽에다가도 아마 주유소 하나 만든 것 같은데? 저기까지 왔다 갔다 하기 좀 힘들어서 주유소 하나 설치한 것 같은데요. 레벨만 올라간다. 고양이 어딨지? 아, 여기 있구나. 어, 얘가 너무 조그매서 안 보여. 이게 하얗게 이렇게 피니까 이쁘더라고요. 수국 아닌가? <laughs> 진짜 너무 많다. <laughs> 어, 레벨업 했네. 일단 여기도, 여기가 옥수수인데 지금 옥수수가 없을 텐데? 봄, 가을, 가, 봄. 이거 지나면 봄이니까. 어? 꽃 꽉 찼네? 와, 꽃이 꽉 차서 지금 버리고 있는 <laughs> 얼마나 꽉 찼지? 백삼십 개? 가서 좀 하고 와야겠다. 제가 저기 구석에다가 <laughs> 일부러 여기다 놨거든요. 너무 보이는 데 있으면 좀 그런 것 같아서. 여긴 내 땅 아니지? 가서 좀 팔고 그리고 다시 와야겠다. 와, 여기 꽃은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딱 그냥 한 번만 하고 와야겠어요. 더 이상은 지금 여기도 물 뜰 텐데? 안 뜨나? 여긴 떴다.
이거 하나 더 놔야겠다. 어, 뭐가 또 생겼네요. 뭐야? 오! 조개! <gasps> 이건 뭐지? 음? 이건 뭐야? 아, 야채 트럭이구나. 이거... 이? 이거 하나 생긴 거야? 축구공? 아, 이거 생겼고요. 오, 이쁘다. 그러고 보니까 이 게임 아직도 한글화가 안 됐나? 아직도 한글화가 안 됐네요, 게임이. 일본어, 중국어는 다 있는데 한국어만 없어. 흠, 못 지나가지? <laughs> 뛰어오는 거 봐. 귀여워. 제발. 이렇게 가서. 아, 이게 퀘스트 때문에 아마 엄청 심어놓은 것 같은데 이도 끝나겠다. 퀘스트 다 했으니까. 온 김에 해야지. 가자. <laughs> 자꾸 스페이스바가 점프 버튼. 아니야, 이거 뭐야. 이상한 거 생겼네. 이쁘다. 이거 앉을 수 있거든요? 아, 잠깐, 다시 올라가야 돼. 이게, 이렇게. <laughs> 짠. 분위기 좀 내보려고 여기다 만들었었는데. 저거 구울 수도 있지 않나? 그러고 보니까? 그때 이거 모션 하는 것 같던데? 아니구나. <laughs> 구울 수 없네.
고양이 어디 갔지? 아, 저기 있구나. 음, 여긴 이제 끝났으니까 저쪽으로 와서 옥수수 하나만 심으면 될 것 같기는 한데요. 응? 물 하나? 고양이 어디 갔지? 아, 왔네? 어, 이거 너무 안 보여. <laughs> 작아서. 고양이는 그냥 쫓아다니기만 하고 뭐 없구나. <laughs>